이거 살짝 콤비네이션 피자 같은 거잖아. 이게 하고 싶었어? <laughs> 영상?
어떠신가요? 소감.
재밌어.
재밌어?
은근히 더워.
더워?
<laughs> 빠이빠이 하면서 손 한번 흔들어봐. 흔들어줄 수도 있잖아.
진짜?
해봐. 내가 해볼까? <laughs>
귀여워.
이야.
엄마야, 너
<laughs>
Yeah, maybe around 5, right? 5, yeah.
Five. 오케이.
오케이.
Correct, right? 4 hours.
Yes.
출발.
출발.
근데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와, 신기해. 쟤네 다 들어가 있어. 어! 오, 너무 멋있어.
들어가 봐.
응.
저기 세워놓고 사진 찍을까?
그래?
우와, 하나도 거슬리는 게 없어.
좋아, 좋아.
우와, 포장 거슬려.
우와. <laughs> 마스크도 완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라오스 학교에 태극기가 있는 이유.
우와.
우와, 물 다 튄다. <laughs> 여긴가?
어디야? 파킹.
파킹하래. 블루라군, welcome 블루라군, and 캄, 테이블. 오.
오, 여기 있는 음식 먹으면 바로 배탈 날 것 같아.
그니까, 먼지 짱 많아가지고.
<laughs>
오케이.
여기 나오는 사람 중에서는 다 복.
Here. Thank you.
Thank you. 내 눈을 갑자기 지그시 봐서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쫄았어.
<laughs>
쫄.
쫄?
<laughs>
쫄 보였어요? 우와, 이거 무슨 꽃이야? 아까 오면서도 계속 봤는데.
오면서 막 유일하게 꼽혀 있었어.
그치? 맞아.
바닥에도 막 떨어져 있고.
맞아, 맞아.
와, 여기 봐봐.
<gasps> 오.
절경이다. 절경이란 말을 이런 때 쓰는 건가?
<laughs> 저기 있네, 구명조끼 다.
어디?
저기.
아, 그냥 널브러져 있는 거야?
저기. 아니, 저쪽에 걸려있어.
맞아, 저거 그냥 막 쓰면 되는 거야.
아니, 저거 아마 내가 알기로는 돈 내야 돼.
헐, 코코넛.
헉! 코코넛 좀 이따 마시면 안 돼?
여보, 코코넛 먹어보고 싶다 하지 않았어? 아, 뭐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
나 옛날에 먹어봤는데, 맞아, 좋아해.
물고기가 너무 큰데? <laughs>
대략 난감. 근데 이쪽엔 별로 없어, 물고기.
이게 뭐 거의 잉어들인데?
여기에가 음식, 어우.
<laughs>
와.
우리 저기 앉을까, 자리?
응, 근데 이거 이렇게 놓고 다녀도 되나?
오.
그치?
저기로 가야 돼.
진짜만 절로 가?
어.
왜?
어?
왜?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어.
천천히 가면 되지.
근데 물고기들이 너무 많아.
<laughs> 조심해. 어.
쓰긴 샀는데.
<laughs>
저기로 가야 되는데.
고!
그냥 가?
가!
그냥 가?
가!
아, 무서워, 갑자기.
왜, 뭐가? 아, 차가.
별로 안 차가워.
아, 차가. 아, 차가. 추워. 아, 추워.
여기 매달려 있으니까 좀 살 것 같아.
뛰게? 먼저? 알겠어. <laughs>
이다. 잘 놀았다, 짧게, 그치?
예. 어. 이제 또 부릉부릉 하러 가자고.
저걸 어떻게 하는 건지 신기하다.
이게 3만이 되려나? 안 되겠지? 3만. 안 된다. 돈 계산이 빨라졌어.
어.
<laughs> 바로 꿀벌 모여들어.
헐, 엄청 단가 보다.
그치? 얼마나 달면.
아, 아까 사람들이 먹던 게 저거구나.
어, 좀 레모네이드 색깔이다.
그러네. 신기해. 딱 더운데 잘 될 것 같아.
응.
Thank you.
곱자이.
곱짜이.
<laughs>
<laughs> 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곱자이.
곱짜이.
아, hi도 해. Hi도 해. <laughs>
한국 사람이
어, 그런 거 같아.
재밌다, 이거 뭔가.
재밌어?
대박. 시간이 그거 돼가지고 좀 춥긴 하겠다.
어, 그래. 음. 어, 구명조끼 무료대요, 그래.
오, 좋아, 좋아.
여기는 왜 또 무료야?
그러게.
어, 여기 물 또 느낌이 달라.
어? 나 저거 타야겠는데?
우와!
그치? 저건 탈 수 있을 것 같아.
짚라인도 있네.
헉, 그러네.
<laughs> 빨리 해주세요. 현기증 나요. <laughs> 아, 여기 되게 근데 조금 아담하고 작네.
무서운가? 응.
요? 안 다니네?
오.
어, 저기까지밖에 안 가네.
그러네, 그러네.
중간까지밖에. <laughs> 아, 그래? 오케이, 그럼 가서 놔두고 오자.
그럼 뭐 있는지 보고 내가
그래,
저기 자리 해놓을게.
그래. 자리 번호 같이 보고 오자.
어, 번호 어차피 알아야 되니까.
어, 춥다, 여기.
와, 사진 엄청 예쁘게 나와.
진짜? <gasps> <laughs> 너무 웃긴다.
앉은
궁뎅이 자국.
오믈렛이 아니라
약간 계란전?
전처럼 돼 있네.
<laughs> 오.
오, 컵라면인가 우리?
음.
컵라면은 아닌데 한국 라면.
아, 이런 라면. 맞아.
신라면?
응.
난 면. 그 맛이야?
맛있다. 응, 완전 신라면이야.
내가 아는 그 맛?
사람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국물 이렇게 싹 해서 내가 물어볼게.
라오스 오니까
응. 서운해?
세상과 단절되는 느낌이 있어.
<laughs>
<laughs> 너?
그게 또 근데 해외여행의 장점 아니겠어?
맞아. 그리고 약간 인스타 이런 것도 안 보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더 좋아, 나는. 속세에서 탈출한 기분.
맞아.
그치?
나 또 해외여행 처음 갔을 때 느꼈던 게 뭔가 해방된 기분?
응. 응.
그냥 내가 뭘 막, 뭐 한국에서 뭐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행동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어째야 되고 저째야 되고 이런 게 되게 많잖아.
응. 응.
근데 딱 그냥 이제 여기에서 나 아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막 진짜 좀 눈치도 덜 보이고 딱 해방된 그런 느낌이 너무 마음 편안하고 힐링되고 그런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응. 좋았어? 음.
그래서 조금 그런 데 가서 좀 휴양하고 이런 스타일의 여행을 좋아하는 거야.
음. 아.
어. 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그간 힘들었던 거 이렇게 딱 이렇게, 아, 이렇게 딱 하고 딱 그거 하는 그런 거. 찍어 눌러 찍어야 되니까.
어? 우리 그거 찍을래? MZ?
MZ샷?
어. 하나 좀 이따 찍자.
<laughs> 그거 어떻게 찍는지 알아?
응.
난 잘 몰라.
여기서 이렇게 그냥 찍는 거야.
나 MZ 아니어가지고.
애들이 알려줬어.
아, 진짜? 근데 이거 좀 부대찌개 맛 나지 않아?
응.
그냥 좀 삼양라면 섞인 맛 나지 않아?
그래? 아니, 나는 면이 불어가지고.
야, 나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젓가락 빨아먹으니까 좀 삼양라면 맛도 좀 나는 것 같아.
그래?
현지화돼서 완전 신라면 맛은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것보다 훨씬 맵잖아.
매운 게 좀 없어. 맞아. 그러니까 매운 게 좀 없어.
매운 것도 많이 없고. 하나만 더 먹을까?
난 괜찮아.
안 먹어도 돼?
배불러서. 응.
아, 그래?
나는 그렇게 술을 막 엄청 많이 안 먹는 것 같긴 하다. 배불러가지고 잘 못 먹겠어.
이거 보면 못 참을걸?
아니야, 아니야. 그래, 더 먹어.
이걸 찾는다고?
응. <laughs>
<laughs> 아니.
방비엥.
절로 가.
아, 헷갈려. 여긴 것 같아. 어. 눈으로 찍고 있었어.
<laughs> 아.
<laughs>
어이?
아, 들어가면 있나 보다. 애기가 이래.
애기 알바생이네.
<laughs> 귀여워라.
어, 뭐야? 자리가 없어? 설마?
설마. 저기 하나 있다. 13번.
아, 그래.
아, 그러네.
지금 살짝 콤비네이션 피자 같은 거잖아.
음, 그러네, 냄새도.
느낌이 좀, 아니, 웰던보다는 어제
응. 웰던이야? 어,
우리가 먹은 햄버거 있지?
어.
좀 그 느낌인데?
아, 진짜? 칼이 안 드나?
응, 칼이 안 들어.
어, 칼 가는 거 사지. <laughs>
맛있는데?
엄청 질긴데?
그러니까 소스는 맛있는데 좀 질기긴 질겨.
그렇지?
응.
뭐?
มี มีเอ็นเค็มก็ได้ ไปล้างหม้อหลายเทื่อตัวให้ล่าสองไข่กล้วยนมนึ่ง เออ มันก็ใส่เค็ม
Thank you. 내가 생각했던 거 아닌데?
เอ็นเค็มมีคนนึงเลย
엄청 질긴다. 대박. Thank you.
말도 안 되게 커.
어.
손바닥보다 커.
그러네?
<laughs>
와, 대박. 이걸 들면 따뜻해.
뭐? <laughs> 들면 따뜻해는 무슨 말이야?
음, 음.
아, 그게 하고 싶었어?
어. <laughs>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먹자.
오, 좋은 생각이야. 어. 아, 보기가 편해.
<laughs> 보기가 편해? 너무 불편했어?
<laughs> 너무 커.
<laughs>
만져도 난리.
그거 볼까? 이거?